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십일월 중순이 다 달았습니다. 올해도 정말 빠르게 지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으로 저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벌써 제가 국회의원에 당선된 지도 일 년 칠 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저의 의정활동을 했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치고 있습니다. 외교통일위원회, 운영위원회, 상임위원회, 의정활동, 그리고 필리버스터, 대정부 질문, 지역구 활동, 청년들과의 소통, 북한 인권을 위한 활동, 법안 발의, 사칠 오세훈 시장 보궐선거운동 등 참 여러 일들이 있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다시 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저는 늘 걱정이 앞섭니다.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오해를 사지 않을까, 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마음이 큽니다. 하지만 제가 다시 용기 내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정정당당하게 의정활동을 수행하고 깨끗하게 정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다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염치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요청드리려고 합니다. 관련법상 국회의원이 후원받을 수 있는 한도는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번 연도에도 작년과 같이 제가 후원금 모집을 위해 지인분들께도 부탁해보고 노력도 해봤지만 쉽사리 잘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보통 정치자금 모집은 학연, 혈연, 지연을 통해 많이 이루어지지만 저에게는 그런 인연들이 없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저의 모든 유튜브 말미에 후원 계좌를 통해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현재까지는 저의 후원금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결국 저는 제가 알지도 못하고 만나보지도 못한 다수의 은인들에 의해 의정활동을 원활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연말이 되어오면 많은 정치인들이 후원금 모집에 열의를 올리고 있는데요. 국회의원이 의정활동이 원만히 진행되기 위해서는 정치자금이 필요합니다. 만약 후원하신 분들은 이 동영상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이름과 주소를 꼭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십만 원까지는 연말정산 시 세액이 공제가 되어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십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도 소득공제를 해주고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공무원들, 사립학교 교원들 등 정치활동이 제한된 국민들을 제외하곤 누구든지 자신이 지지하는 국회의원에게 정치자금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현재 태영호티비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십팔만여 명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손길이 대한민국을 위한 저의 우정활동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민주주의 발전에 많은 기여가 될 것입니다. 물론 그 변화는 금방 나타나지는 않겠지만 분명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변화를 이끌고 미래 세대를 위한 정치 발전의 초석을 놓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조그마한 희망들이 대한민국을 크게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